PI, 그죠? 얘가 이제 신유형이었어요. 하여튼 언제더라? 제가 뭐 몇 회차인지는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그때 나왔는데 또 나왔어요. 자, 현가계수잖아요. 현가계수라는 건 이런 거예요. 0년, 1년, 2년, 3년. 그러면은 현가계수니까 3년 후에 1원이 현재 시점에서 얼마지? 이걸 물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현가계수면요, 원래 1보다 작아야 돼요. 우리가 이제 금리가 양수라고 보니까. 근데 얘는 현가계수 1.3이에요. 그럼 뭐냐? 1.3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게 0. 얼마가 되겠죠. 왜냐면 이게 1.3이라는 건 내가 1원을 3년 동안 복리로 투자했을 때 1.3이라는 거죠. 그런 의미예요. 이 3년 후의 가치가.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 3년 후에 1원이면은 현가계수는 얘를 1원에다가 1 플러스 R에 3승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PI이기 때문에 이런 거죠. 내가 투자한 금액 다 현재 가치 기준이에요. 투자한 금액이니까 1000. 그 다음에 유익 금액이 2200, 2600이잖아요. 언제 매입했어? 3년 후에요. 그러니까 얘를 현재 가치로 하려면 저 1.3을 나눠주고 거기다가 운용해서 버는 거에 현금 흐름이 150이에요. 이거 나눠주면 2150에다가 1000. 그래서 2.15 나와요. 우리 보시면 계산 패턴 있거든요. 그 문제도 그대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오는 계산 문제들이 빤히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 나오는 것만 학습하셔도 계산 문제에서는요, 굉장히 높아요.